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칠월 새롭게 리뉴얼된 유로 칠백 그레이스와 베일 그레이드, 유로 신규 유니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한샘의 부엌 그레이드에는 크게 밀란, 유로, 키친바흐라는 큰 틀의 대분류로 나눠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이백, 삼백, 오백, 칠백, 팔백, 구백 등의 숫자를 통해 보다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레이스와 베일 제품은 유로 등급에서도 칠백 번에 해당하는 중고가의 모델로 도어 마감재와 하드웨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먼저 한샘 부엌 도어의 마감재로는 크게 피피, 아사, 엘피엠, 에이치피엠 등 다양한 종류의 필름 제품과 세틴백 유리, 우레탄 도장, 무늬목 도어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단연코 처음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는 내구성이 가장 뛰어난 제품이 바로 이 그레이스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레이스의 도어 전면부는 삼 점 이 티 세틴백 유리로 마감되어 있으며 상하 좌우 엣지는 아노다이징 처리된 알루미늄으로 제작하여 물이나 오염물에 노출되는 부분이 불거나 뜨는 현상 없이 처음 모습 그대로의 부엌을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